그 푸푸에서 <laughs> 푸푸에서 <laughs> 받은 노적기 오락이거든요. <laughs> 진짜 나 할 수 있어, 여러분. 노적기 게임이면 노적기 게임이면 노적.
저래서 내가 훈민정음 못 받았잖아, 여러분.
뭐야, 나 게임했어? 잠깐만, 나 이거 믿기 힘든데. 내가 언제 게임 이거 자 다시 보기 없어요? <laughs> 잠깐만, 저 잠깐 욕 좀 할게요.
<laughs> 야! 편집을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떡해! 아, 또 편집 사람 또 이상한 사람으로 만드네. 아, 진짜. 아, 이게 여자 케인이 아니고 이게 뭡니까, 그러면. 내가 케인님 방송 좀 많이 보거든? 근데 내가 다를 게 없어. <laughs>